자, 이번에는 아까는 빨간색 탔고 이번에는 보라색 탑니다. 보라색. 보라색 보이는. 자, 보라색은 또 느낌이 어떨지 한번 타볼게요. 자, 올라갑니다. Go go go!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Go go go! 그렇게 하면 위험해. 그냥 들고 가. 승희야! 이번에는 엄마 먼저 탄대. 그러니까 올라. Go go go! 끌면 안 돼요. 끌면 안 돼요. 튜브가 터져요. Good. Good, good. 힘들어, 힘들어. Fighting, yeah, very strong.
Oh, again, again.
Lady, lady first.
Okay.
Yeah.
Very good, very good.
Lady first. Go, go. Go, go.
너무 힘들어.
자, 우리 준비. 파이팅! 바이바이! 자, 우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good. 엉덩이를 많이 들어. 그래야지 안 힘들어. 손 잘 봐줘. Go, go, go.
오.
자. <laughs> Go! 예, go, go, go! 가자! 가자! 간다! 꽉 잡아요! 오, 빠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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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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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